지속 가능한 미래의 삶은 인류가 자연과 함께 공존하는 것.
자연을 세밀하게 관찰하고 그 근거를 거기서 찾아내야 하기 때문에 스스로 사고할 수 있는 능력이 정말 중요하거든요.
1997년 가치를 꿈꾸는 과학교사 모임을 결성하며 사회의 여러 문제, 특히 의사결정이 필요한 것들을 교실에서 수업으로 구현하는 교수학습 방법을 연구 개발하였습니다. 학생들과의 눈높이를 맞추기 위해 노력하는 교육자 김추령 선생님.
안녕하세요. 저는 김추령이라고 하고요. 저는 지구과학을 전공을 했고요. 그래서 1학년 통합과학을 가리키기도 하고 지구과학을 가리키기도 하고 했습니다.
서울 은평구에 위치한 신도고등학교. 수업 시간인데도 활기차 보이는데요. 오늘은 꾸준히 이어져 온 신도고등학교의 탄소중립데이라고 합니다. 탄소중립데이는 희망을 만드는 생태전환 교육 활동으로 프로젝트형 봉사활동을 기획하여 제도화하고 이를 바탕으로 학생들이 꾸려가는 학교 탄소중립데이 행사를 1년에 2회 진행하고 있습니다.
탄소 중립데이는 제가 한 게 아니라 학생들이 하자고 했어요. 기후변화 교육하면 암울하고 절망적이고 막 우린 아껴 써야 되고 막 긴축하고 막 이런 것들만 생각을 하는데, 그거 말고 교실을 다니면서 선생님처럼 가르치기도 했었고, 우리 스스로의 힘으로 즐겁고 신나게, 그래야 창의적으로, 그래야 실천적으로 되는 거다. 이제 이런 맥락에서 만들어진 거죠.
매년 꾸준히 이어져 온 탄소중립데이. 학생들이 3시간 동안 주제통합 수업의 내용을 바탕으로 학생 주도로 숙의형 토의 활동을 4년 동안 진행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투입한 시간 대비 정답 확률을 높이려면 스스로 사고할 수 있는 능력이 정말 중요하거든요. 근데 제 수업의 특징은 이제 스스로 생각할 수 있도록 이제 발표라는 걸 통해서 논리적 말하기, 이제 이런 것들이 제 수업의 중심이었습니다.
그리고 크기가 너무 커서 이게 빠르게 진행되는
학생들의 적극적 사고를 위해 수업 방식을 토의 형식으로 구성, 많은 학생들이 수업에 적극 참여할 수 있게 했습니다.
지구과학을 전공한 과학교사로서 학생들의 과학적 창의성을 이끌어내기 위해 끊임없이 노력해왔던 김추령 선생님.
이렇게 이런 얘기가 있었어요. 토론을 하다가 나도 모르는 내 안의 생각을 발견하게 됐다라는 거예요. 자기도 이야기를 하기 전에는 자기가 이 생각을 가지고 있는지 몰랐는데 친구들이랑 토론을 하다 보니까 오, 자기 생각이 이제 막 스스로 생성이 되는 거죠. 이제 이런 소감을 얘기한 경우가 있었고, 이런 것들이 학생들의 변화 지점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고, 그것 이외에도 굉장히 이제 뭐 사물을 관찰하고 논리적으로 분석하고 사고의 습관 뭐 이런 것들이 굉장히 많이 길러진 걸 볼 수 있죠.
다양한 과학 도서 집필을 통해 기후 환경에 대한 다양한 교수 학습 방법을 연구 개발했으며 이로 인한 창의적 역량을 발휘하며 끊임없이 연구하고 강연하는 등 학생들의 훌륭한 모범이 되었습니다.
기후변화를 그 모든 것들이 다 어떤 마치
선생님께서는 토의, 토론, 발표, 그다음에 제안하기 이런 수업들을 많이 하셨거든요. 그러면서 또 이웃들하고 지구에 도움이 되는 어떤 제안들을 하게 하는 수업들을 많이 진행을 하셨어요. 그러면서 이제 학생들이 성장해 나가는 게 옆에서 지켜보기에도 눈에 보일 정도였고요. 아, 이 학생들이 정말 미래의 인재로 잘 성장해 나가겠구나 하는 가능성을 볼 수 있었습니다.
학생들이 기후위기 시대 모범적 지구인으로 지속가능한 지구를 가꾸고 꿈꾸도록 협상과 토론에 열린 수업을 운영해 오면서 놀라운 변화를 일으켰다고 합니다.
추령쌤이 가지고 계신 그 에너지를 저도 꼭 간직해서 제 교직생활 끝날 때까지 그런 에너지를 가지고 싶다라고 생각했고요. 또 제가 추령쌤한테 감명받은 것처럼 저도 또 인상 깊은 사례나 그런 선생님이 됐으면 좋겠다라는 다짐을 하게 된 영감을 준 선생님이십니다. <laughs>
2016년 탄자니아의 중학교에 2년간 교육 봉사를 하면서 그곳 가출 청소년들을 돌봤으며 과학교실과 재봉교실을 운영하며 탄자니아 교사들이 자체 모임을 결성해 교수법을 연구할 수 있도록 지원했습니다. 하지만 지금까지 겪은 교사로서의 많은 시간 중에 유독 생각나는 시절이 있다고 합니다. 학교에 적응하지 못해 자퇴 위험이 있는 학생들을 대상으로 대안학급을 운영, 별도의 진로 집중 탐색 교육 과정을 시행하였고 졸업 후 지금은 그 학생들이 어엿한 사회인으로 거듭났습니다. 이제는 모두가 편안한 마음으로 함께 시간을 보내기도 한다는데요. 힘들었던 과거의 시간이 추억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학교 가기 싫어가지고. 그때 왜 그랬는지 모르겠어요.
그치?
네, 근데
지나고 나니까 잘 모르겠지, 그치?
지금은 학교가 차라리 학교 다니고 싶어요.
직장 생활보다?
고1 때는 무서웠는데 고2 때 돼서는 다 챙겨줄라 해서 제일 좋았죠, 선생님.
구독?
어떤 게 제일 좋았어요? 그때 같이 담임.
고2 때 애들이 다 학교 안 가고 이랬는데 그때 다 챙겨주시고 결국에 거의 다 나왔어요, 나중에.
말 안 듣는 애들.
갈등의 시간을 함께 보내며 서로의 위로가 되어준 이들.
그러니까 동료성이라고 하는 거죠. 말하자면 그런 동료성에 기대서 서로가 서로를 격려하고 또는 서로가 서로를 꾸짖기도 하고 정말 더 많은 배려가 필요한 곳에서는 더 많은 배려를 해주고 이런 것들이 우리가 얘기하는 공평, 평등이 아닌 공평이라고 하는 사회가 아닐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김추령 선생님의 창의인재 육성은 더 나은 세상을 위한 새로운 변화와 도전입니다.